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6월 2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전선생님과 함께 QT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생님 잠시 기도하고 QT 나눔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게 하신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출애굽기 30장 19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고 또 QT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19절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물에 손발을 씻을 것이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 가서 섬길 때 곧 여호와께 화제를 태울 때도 물로 씻을 것이니 그래야만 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그들이 그 손발을 씻어야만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아론과 그의 자손을 위해 대대로 영원히 지속될 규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또 제일 좋은 향품을 가져오너라. 곧 몰약 500세겔, 그 절반인 250세겔의 향기로운 계피, 향기로운 창포 250세겔, 계수나무 500세겔을 성소 세겔에 따라 가져오고 올리브 기름 한 힌도 가져와라. 너는 이것들로 거룩한 기름을 만들되 향 제조법에 따라 섞어 향유를 만들어라. 이것은 기름 부을 때 쓰는 거룩한 기름이 될 것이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물에 손발을 씻을 것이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 가서 섬길 때 곧 여호와께 화제를 태울 때도 물로 씻을 것이니 그래야만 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그들이 그 손발을 씻어야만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아론과 그의 자손을 위해 대대로 영원히 지속될 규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또 제일 좋은 향품을 가져오너라. 곧 몰약 500세겔, 그 절반인 250세겔의 향기로운 계피, 향기로운 창포 250세겔, 계수나무 500세겔을 성소 세겔에 따라 가져오고 올리브 기름 한 힌도 가져와라. 너는 이것들로 거룩한 기름을 만들되 향 제조법에 따라 섞어 향유를 만들어라. 이것은 기름 부을 때 쓰는 거룩한 기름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물에 손발을 씻을 것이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 가서 섬길 때 곧 여호와께 화제를 태울 때도 물로 씻을 것이니 그래야만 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그들이 그 손발을 씻어야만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아론과 그의 자손을 위해 대대로 영원히 지속될 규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또 제일 좋은 향품을 가져오너라. 곧 몰약 500세겔, 그 절반이 250세겔의 향기로운 계피, 향기로운 창포 250세겔, 계수나무 500세겔을 성소 세겔에 따라 가져오고 올리브 기름 1힌도 가져와라. 너는 이것들로 거룩한 기름을 만들되 향 제조법에 따라 섞어 향유를 만들어라. 이것은 기름 부을 때 쓰는 거룩한 기름이 될 것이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제사장들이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 하나님의 성막을 이렇게 제사장들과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 이것들이 어떻게 유지되고 하나님 앞에 존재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제사장에 대한 얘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죠? 물로 손발을 씻고, 제사를 지낼 때도 물로 씻을 것이다. 손발을 씻어야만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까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원히 지속될 규례, 영원토록 지켜야 되는 것인데요. 이것을 왜 손발을 씻는 것이 중요하냐? 요즘 코로나라서 우리가 손발을 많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손발을 깨끗이 씻고 있는데 위생 때문에 그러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손발을 씻는다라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예요. 상징적인. 무엇을 상징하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우리가 손과 발을 깨끗이 씻어서 그 먼지를 털어내고 때를 벗겨내고 깨끗해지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더러움이 뭘까요? 우리의 더러움은 곧 죄가 되는데 이 죄를 씻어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구별되어야 된다. 구별, 즉 아무나 똑같은 게 아니라 구별되어야 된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과 나오지 않는 사람은 구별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복잡한 레시피를 통해서 만드는 이 향유, 거룩한 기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사용되는 그러한 물건들은 이 기름을 발라서 거룩, 즉 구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서 쓰이는 것이니까. 세상 사람들이 아니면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서 내 마음대로 쓰는 밥그릇이나 뭐 그런 것처럼 똑같이 사용하는 것을 아무거나 가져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사용되는 구별된 그릇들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을까요? 이것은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아무렇게나 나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아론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다른 불을 바쳤다가 그들은 그 불에 쌓여서 죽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설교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한다라고 했나요? 허락되지 않은 상태, 제사장이 허락되지 않은 상태가 허락되지 않은 불을 만들었고, 허락되지 않은 상태는 예배의 TPO를 지키지 않은 것, 즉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취해야 할 바른 모습을 그들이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당했다라는 것인데, 이 말씀도 같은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은 구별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구별되어야 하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한 준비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준비는 뭐냐? 하나님을 한 번도 생각하지도 않고 하나님과 관계되어서 살아가지도 않고 기도하지 않고 말씀도 보지 않고 하나님 원하신 대로 살아가는 모습이 하나도 없었는데, 일도 없었는데 그저 예배 시간에 나와서 아, 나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자녀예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가식적이고 위선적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친구들을 상대할 때 그를 사랑하거나 좋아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으면서 그런 척하는 친구들을 굉장히 우리는 얄미워하잖아요. 하나님도 그렇게 그런 척하는 우리의 모습을 싫어하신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준비된 자세, 준비된 삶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 그러한 준비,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 친구들에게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일주일의 모습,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모습은 어떤가요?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사랑해서 따르기를 원하는 삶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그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이 살아가다가 일요일에 주일에 눈 떠서 그저 와서 예배드리고 있진 않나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스스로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 있는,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귀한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생님 기도하고 QT 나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구별된, 구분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일에만 나와서 하나님 사랑하고 말씀 듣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거룩하게 구별된 존재들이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